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이 부동산 대출 규제에 따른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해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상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부동산 대출 규제가 오히려 여러분들에겐 이번 생이 인생 역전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분에 집중해 봐야 되느냐, 분명히 이 부동산 대출 규제를 통해서 코스피 5000 시대는 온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이제 부동산에 대한 부분, 이제 주담대 대출 규제가 이제 6억으로 최대치가 찍혀 버렸죠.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이 6억에 대한 규제 때문에 요거에만 좀 많이 발끈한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왜 6억까지의 이 규제가 제한이 되었는지, 그리고 이게 왜 여러분들의 기회가 될 것인지, 이런 부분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일단은 뭐 어찌됐든지 이게 뭐 이슈가 되는 것은 이번 이런 주택담보대출 상한선을 설정하는 것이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이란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상한선이지 6억이라는 게 상한선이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실질적으로 다른 것들 DSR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적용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사실상은 이제 뭐 이 6억까지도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민 대상 정책대출 같은 디딤돌 같은 경우도 최대 1억까지도 줄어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세용 버팀목 대출 한도도 4천에서 6천 정도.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게 축소가 된다는 게 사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큰 리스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고 하면은, 왜 <clears throat> 이 6억 규제라는 것 자체가 앞으로 코스피 5000 시대의 시발점이 될 수도 있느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지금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전에는 이제 DSR을 많이 적용을 했어요. DSR을 많이 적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LTV 한도에다가 DSR까지 3단계까지 시행이 돼버리니까 사실 6억 원이라 하더라도 뭐가 문제가 되느냐, 이론상은 6억 3천까지 가능했던 게 6억 원으로 제한되어 있는데, 이 DSR 3단계까지 시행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상 뭐가 된다, 이 가산금리라든지 이런 게 적용됐을 때는 6억도 안 나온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나오는 대출은 말이 최대치가 6억이지 보통 이제 3억 5,200만까지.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제 뭐가 되느냐, 집을 사는 데 있어서 이제 사실상 보통은 빚내서 집을 사요. 빚내서 집을 사는데 이 집을 살 수가 없게 만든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여기도 기준점을 잡는 게 뭐냐? 지금 이제 이 서울시에서 이제 9억이라고 기준을 잡아요. 그래서 현재 이제 만약에 내가 9억의 주택을 구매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현재 DSR 3단계 시행에다가 이제 LTV 한도까지 찍어버리면서 대출 규제까지 찍히면서 3억 5,200만 원으로 이제 대출이 줄어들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사실 지금 시대, 자, 첫 번째, 과연 서울에서 9억 가지고도 살 수 있는 집이 얼마나 될까라는 거예요. 아마 서울권에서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20평대 산다 하더라도 최소가 얼마가 돼야 되느냐? 최소가 이제 한 5억은 돼야 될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최소 5억? 5억 가지고 될라나? 일단 저 기준으로는 제가 사는 집이 23평인데 지금 현재 매매가로 한 13억 정도가 되거든요. 그럼 사실 이게 5억 가지고 서울권에서 될까가 싶기도 해요. 싶기도 한데 중요한 거 어쨌든 그만큼 기존에 부동산은 뭐 해야 된다? 부동산은 대출을 껴가지고 사야 된다. 이건 너무나 당연한 공식이었어요. 그럼 중요한 거는 이 부동산을 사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 저 같은 사람이 아니면 대다수 사람들은 대출을 끼면서까지 영끌을 하면서까지 부동산을 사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결국에는 집값 상승으로 인한 뭐를 노리겠다. 이제 우리가 기존의 집값 상승으로 인한 차익을 노려가지고 우리가 그전에는 흙수저라는 소리를 들었다라고 하면은 부동산 신화 이런 것들과 함께 굉장히 많은 시세 차익과 함께 돈을 벌어보겠다. 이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 대출을 규제함으로써 많은 분들이 자꾸 이야기하고 있는 게 시장에서 뭐 했다 나오는 게 누구는 흙수저의 사다리를 걷어찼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 누군가는 아 잘했다. 왜? 갭투자 지금 이 갭투자 차단하고 결국에는 이게 지금 집값을 끌어올리는 게 누구다. 이런 갭투자와 함께 투기꾼이 집값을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걸 못하게 하는 거니까 괜찮다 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또 누군가는 뭐예요? 실수요자는 못 사고 <clears throat> 이 결국에 모든 것들이 외국인과 현금을 가진 갭투자들만을 위한 정책이다 라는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부동산 대출 규제를 통해 가지고 <clears throat> 뭐 이게 정말 흙수저를 사다리 걷어차기 위함인지 아니면 정말로 이게 뭐 투기를 막기 위함인지 아니면 외국인과 갭 투자자들이 위함인지 이거는 제가 여기서 뭘 맞다 아니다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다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부동산 대출 사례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대출 규제를 통해 가지고 한 가지만 확실하다고 하면은 뭐가 확실하냐? <clears throat> 이제 바로 부동산 분양 포기 사례가 속출하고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제 6억 대출이 말이 6억이지 DSR까지 적용하게 된다고 하면 9억짜리 아파트가 사실상 얼마? 3억 좀 넘게 나온다 했죠. 그러니까 지금 연봉 6천만 원짜리 직장인도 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4억도 안 나오는 거예요. 9억짜리 집을 사려고 하는데 4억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지금 결국에 어쩔 수 없이 뭐 할 수밖에 없다. 분양을 포기한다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에 여러분들 자꾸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데 300만 원이 정말로 벌기가 어려운 돈이에요. 지금 자영업자라든지 우리나라 경기를 본다라고 하면은 300만 원은 정말 많은 돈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지금 그런 사람들도 대출을 못 받는데 연봉 6천도, 연봉 이제 이게 한 뭐 성과급까지 하면 5천 이 정도가 돼도 겨우 먹고 먹고 살 건데 6천, 7천이 넘는 사람도 최소한의 대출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뭘 하기 시작하느냐? 분양을 포기하기 시작하고요. 문제는 뭐냐? 제가 아까도 얘기했죠. 이 사람들이 왜 집을 산다? 흙수저 탈출을 위한 신분 상승이 굉장히 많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부동산이 이렇게까지 말도 안 되게 상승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뭐 때문입니까? 아파트 시장이 바닥이라는 분위기가 살았는데 뭐 때문에? 나만 뒤처진다. 나만 사지 않으면은 큰일 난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이걸 뭐라고 해요? 포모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부동산을 끌어올렸던 게 누구다? 이 영끌을 통해 가지고 집값을 밀어올린 30대, 40대 뭐다? 포모 현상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번 규제를 통해 가지고 뭐는 없어질 거다? <clears throat> 이 포모 현상 자체는 사라질 거다. 뭐가? 영끌이 사라질 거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는 거는 그럼 이 영끌이 없어졌어요. 지금 정말로 영끌을 하는 이유가 나도 돈을 벌고 싶어였잖아요. 그럼 이 영끌이 사라졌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뭐 하겠어요? 아, 나 신분 상승의 기회가 사라졌다. 나 이제 끝났다. 라고 하면서 그냥 부동산 포기하느냐? 그냥 나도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열심히 월급 모아가지고 적금 들어서 그렇게 먹고 살아야지 포기하느냐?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부동산 영끌을 했던 투자자, 포모 현상을 불러 일으켰던 투자자들은 뭐 할 수밖에 없습니까? 새로운 나의 신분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사다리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본 부동산 규제는 이걸 노린 게 아닌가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지금 최근에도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지속적으로 부동산보다 뭘 강조해요? 주식시장이 낫다라고 강조를 하죠. 그래서 최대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하는 대책을 발표하면서 뭐한다? 그동안은 주택이 투기 수단이 되면서 많은 문제가 있었지만 오히려 이제는 뭐 해야 된다? 주식시장을 더 활성화해서 한국 경제 부동산 쏠림 현상을 해소하겠다. 그래서 이날 발언도 그 연장선상에서 한 것으로 주식시장 쪽을 뭐한다? 앞으로 좀 더 중점적으로 키우겠다라는 의지를 노골적으로 다시 한번 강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부동산 규제는 철저하게 여러분들 뭘 생각해야 되느냐? 그간의 이제 신분 상승, 우리가 이 투기 열풍에 따른 묻지마 투자, 이 포모 현상, 이거를 어디로 돌리기 위해 주식시장으로 가지고 오기 위해 진행하는 하나의 규제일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느냐? 너무 간단하죠. 우리 과거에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정권 시절에 집값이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걸 봤어요. 이걸 직접 눈으로 경험해 보니까 서민들이 영끌했을 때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자금이 말도 안 된다. 어마어마하다. 이걸 우리가 확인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 이 부동산으로 묶인 이 주식 자금을 지금 만약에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올라가요. 또 포모 열풍에 20, 30대들이 또 말도 안 되는 비트 묻지마 열풍으로 부동산 사들여요. 그럼 부동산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뭐가 부족해요? 유동성이 부족합니다. 움직일 수가 없어요. 한 번 사면요, 거의 움직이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러면 당연히 주식시장의 자금이 없어요. 실질적으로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증시에서 자금을 이탈하는 현상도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애초에 부동산을 사지 못하게 함으로써 뭐합니다? 증시에서 자금 이탈 현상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일 중요한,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계속 외치는 코스피 5000의 핵심이 뭐냐고 하면요, 자금이에요, 자금. 왜? 이제 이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권에서 이제 추진하는 코스피 5000이 현실화가 되려면 지금 얼마? 현재 기준 시가총액이 약 1280조에 달하는 시가총액을 이 증가가 해야 된대요. 약 51% 정도. 근데 과거에 뭐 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시총 1000조가 증가했을 때 신규 자금 유입을 본다라고 하면 그 당시에 약 300조 원이었어요. 그럼 지금 적어도 1280조, 1300조까지 가려고 하면은 최소 400조 원 이상의 자금이 시장에 유입이 돼야만 뭐가 된다? 코스피가 5000이 가능하겠다라는 시장에서의 분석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다? 현재 한국 증시의 매수대기 자금이 상당히 높은 수준의 규모를 자랑하지만 투자자 예탁금이 얼마? 약 64조입니다.
CMA 잔고 얼마? 약 83조입니다. 다 합쳐봐야 약 140조 원 정도예요. 그래서 지금 이 얼마다? 이 400조 원에는 한참 못 미치는 수준이란 거겠죠. 그래서 코스피 5000 달성을 위해 필요한 400조 원 이상의 신규 자금 유입과 격차 굉장히 큰데 이 자금을 어디서 가지고 오느냐? 어디서 가지고 오겠어요? 지금 우리나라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서 25만 원씩 뿌린다라고 하잖아요. 민생지원금 뿌리는데 이 25만 원 모아가지고 400조 들어오겠냐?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지금 뭐 할 수밖에 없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부동산, 이 대출을 규제를 함으로써 부동산 규제와 함께 증시로 자금이 대거 유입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뭐다? 시장 자금이 증시로 흘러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물론 살고 있는 집을 팔고 투자하진 않겠죠. 하지만 주택 구매가 막히면서 모아둔 돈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과거 포모 현상, 지금 이미 뭘 나타내서 이미 3000피를 돌파하면서 아 이제 진짜 가나? 사야 되나? 이런 묻지마 열풍을 조금씩 불러일으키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 모아둔 돈을 지금 어쩔 수 없이 그럼 우리가 집을 살 게 아니라 주식을 투자해서 이 주식으로 돈을 벌어가지고 집을 사볼까? 이런 심리가 증가한다는 거죠. 그럼 뭐 하겠다? 당연히 이 풍선 효과로 코스피가 또 넘어갈 거다. 그래서 결국에는 유동산 자금들이 부동산 쪽에 묶여있던 게 지금 결국에는 증시, 자본시장으로 들어오게 될 거고요. 이것이 코스피 5000 시대를 앞당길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래서 시장에선 기대하는 게 뭐다? 버블장. 과거에 이런 코스닥과 같은 버블장이 또다시 강하게 들어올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중요한 거는 여기서 그럼 우리는 무엇을 살 것이냐? 무엇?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사는 우리의 무엇은 절대적인 우량주 투자는 많이들 안 할 거예요. 지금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투자하기 시작한 게 이제 바로 과거와 똑같죠. 바로 동학개미 운동을 하는 사람들, 아까 있죠? 포모 현상으로 돌아오는 사람들은 동학개미 운동만 하게 됩니다. 이 기업의 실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만 본다? 테마주만 봐요. 과거 이제 코로나 이후에 동학개미 운동이 급격하게 증가되고 그 당시 테마주, 코로나 테마가 엄청나게 증가했죠. 성인 남녀 절반 이상이 최근 한 달 동안 동학개미 운동에 나선 것으로 조사했다. 그래서 아마 이제는 테마주 열풍이 불 거예요. 우리 과거에 기억하잖아요. 실적 하나도 안 보는. 과거의 대표적인 테마주가 신풍제약이죠. 신풍제약. 이때 기억나요. 과거에 제가 이게 4년 전인가 5년 전 이때 여러분들 제가 신풍제약 설거지 분명히 파동 포착됐다. 이거 12, 13만 원 올리고 무조건 이거 설거지 할 거다. 도망가야 된다. 제가 이야기했죠. 이 당시에 많은 분들 댓글 보면 다 이래요.
참 웃고 간다. 막 그냥 당신은 주식을 공부하셔야 될 때 지럴 뭐 이런 사기꾼들도 유튜브 한다고 설치네. 유튜브 방송하실 거면 공정하게 하세요. 신풍 안 튀네요. 본인이 양아치네요. 뭐든지 공부를 해야 된다. X도 모르면서 말을 하는 자는 그냥 단순 무식이지 돌아가는 뭐 쭉쭉쭉 이야기 나오죠. 그러니까 이 그 과거에 그러니까 테마주 열풍이 굉장히 많이 보니까 이 기업에 대한 실적이나 이런 가치 분석을 하면 진짜 욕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마 이번 다시 또 포모 현상으로 부동산으로 들어가야 될 자금이 주식시장으로 넘어오게 되면서 5000P에 대한 이 강한 기대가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다시 움직이는 거는 테마주가 될 거예요. 그럼 이런 테마주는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느냐? 철저하게 단기적으로. 이게 장기보다는 스윙 개념이죠. 그러니까 짧게 치고 먹고 나오는 개념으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마 지금 제가 봤을 땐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코스피 5000을 향해 가는 시장이 여러분들 계좌를 엄청나게 불릴 수 있는 기회 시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뭔가를 공략한다라고 하면은 테마주 위주로 공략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내가 혼자 매매하는 데 있어서 뭘 공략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무엇을 사야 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제가 지금 이제 스윙반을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구독하기 서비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또 링크 남겨놓을 건데, 보면은 지금 제가 6월 달부터 오픈을 해서 6월 딱 한 달 동안 거래한 내역이에요. 보다시피 8거래일, 11거래일, 6거래일, 15거래일 스윙이기 때문에 2주에서 3주 정도 봅니다. 수익률은 얼마? 1차 매도 수익률은 20에서 30%를 봐요. 그래서 최근 이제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2차 매도 수익률이 63%에 매도하면서 47% 평균 넘어가죠. 그래서 2, 3주에 나는 20에서 30% 정도의 수익률 챙겨가면 만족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로 이제 구독하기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운영 중이에요. 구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딩 방법도 굉장히 쉬워요. 아무나 다 따라올 수 있는 게 뭐냐고 하면요, 이런 식으로 동영상으로 이제 제가 업로드 해드리는데, 편입 종목은 제가 전날에 미리 올려드려요. 주말에. 그리고 이제 장전에 이렇게 편입할게요 라고 제가 매수 가격까지 다 적어 놓죠. 자, 그리고 보면 아시겠지만 실질적으로 휴림 로봇 같은 경우, 최근 수익이 높다 휴림 로봇 본다라고 하면은 휴림 로봇 얼마에 거세요 전날에 영상 올려드리고 오전에 장전에 다시 알려드리고, 그리고 매도 가격도 장전에 잡아드리고, 사이사이 계속해서 이런 티칭하면서 뭐한다 전략 잡아드리고, 지금 익절가 잡고 목표가 2802로 좀 지켜볼게요 하면서 다시 잡고, 그러면서 휴림 로봇 뭐한다 2820원 반매도 걸어놓자라고 이야기하고 걸어놓고, 뭐 그다음 뭐 잔량 3520 역시 장전에 이런 식으로 다 제시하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말로 누구나 다 쉬운 게 이날 제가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병원 진료 때문에. 오전에 병원 진료로 인하여 아마 장중 하루 종일 추가 흐름 확인이 어려울 수도 있으나 우리는 장전과 장후, 장전 매수 매도 전략 확인하고 장후만 확인하면 돼요. 그래서 누구나 다 수익 볼 수 있는 굉장히 쉬운 매매 방법이죠. 장후의 차트 흐름 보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장전에 매수 흐름 잡아드리고, 그래서 직장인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매매. 2주에서 3주면 뭐다? 20에서 30% 수익률 챙겨갈 수 있는 매매. 그래서 이런 구독 서비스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 댓글에 이렇게 남겨놓을 테니까 댓글 클릭하셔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